농촌 크리에이투어 사업은 포항시 협의회 소속 세 개 마을의 각각 마을 특성을 살려서 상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관 좋고 맑은 동네, 인심 좋은 동네에 가셔서 농촌 체험 및 그 마을의 특성을 체험함으로 해서 힐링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이 세계 동네를 각자 취향에 맞게 방문하셔서 좋은 일정 보내시고 좋은 프로그램 참여하시어 즐거운 시간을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농촌 크리에이투어 사업 화이팅!
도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으로 떠나는 포항 농촌 힐링 여행. 두런두런 육백 펑크닉. 나만의 특별한 우드 플레이트 체험. 일상에서의 피로를 풀어주는 산약초 족욕 체험. 제철 산나물로 만든 산채 비빔밥 제육 정식. 오감 힐링 one day 팜팜 투어. 고즈넉한 한옥포차 명상 테라피. 자연의 색을 담은 전통 천연 염색 체험. 하늘을 걷는 짜릿한 명소 스페이스 워크. 낭만 가득한 영일대 해수욕장. 봉산마을 일박 이일 타임 슬립 투어. 역사가 살아 숨쉬는 장기 유배 문화체험촌. 역사의 숨결이 깃든 장기읍성. 정겨운 웃음이 있는 봉산 체험마을. 시그루 치즈 피자 만들기, 산딸기잼 만들기, 니모 캐릭터 전동차 마을 탐방까지. 자연과 놀고 만들고 쉬는 하루. 포항 농촌 크리에이투어. 지금 떠나세요.